화장실이 오래되면 타일에 금이 가고 타일면이 벗겨지는 경우도 있죠. 오늘은 업체 부르지 않고 깨지고 금간 타일을 셀프로 보수하는 세 가지 방법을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방법은 빠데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보수할 타일을 깨끗이 닦아주시고 가능하다면 사포 등으로 문질러서 단차를 맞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작업이 마무리되었다면 다이소나 철물점에서 이천 원에 구매 가능한 빠데를 준비해주세요. 그 다음 이걸 벗겨진 타일 위로 발라주세요. 발라준 후 안 쓰는 명함이나 카드 있죠? 이걸로 평평하게 펴주면서 단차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때 벗겨진 곳만 하지 마시고 살짝 라인을 넘어가도록 발라주세요. 그래야 튼튼히 붙고 시간이 흘러도 유지되더라고요. 짜잔! 깔끔하게 보수되었죠? 두 번째 방법은 홈멘트 가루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종이컵에 홈멘트를 적당량 덜어주시고 물을 조금씩 부어 점도를 맞춰주세요. 이때 찰흙 정도의 점도가 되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방법은 동일합니다. 일정량 퍼서 발라주시고 단차를 맞추면서 채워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방법은 실리콘을 활용하는 방법인데요. 다이소나 철물점에서 욕실용 바이오 실리콘을 준비해주세요. 그 다음 실리콘 관에 끼워주신 다음 벗겨진 타일 위에 뿌려주세요. 그 다음 고무헤라 등을 이용하여 일정하게 펴주시면 됩니다. 세 방법 모두 발라준 후 일정 시간 말려줘야 합니다. 그러니 그 전까지 물 사용을 최대한 자제해주시고 환기도 해주셔서 바싹 마를 수 있도록 해주세요. 다 마른 후에는 투명 코팅 스프레이를 분사해주어 표면을 코팅해주면 업체 부를 필요 없이 셀프로 타일 보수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물론 업체에게 맡기는 게 더 확실하고 깔끔한 방법이겠지만 아주 조금만 하는데 큰 비용을 쓰기 애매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임시방편으로 제가 알려드릴 방법들을 활용하시면 가성비 좋게 보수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타일은 깨지는 것도 문제지만 타일 사이 백시멘트에 곰팡이와 물때가 생겨서 굉장히 지저분해지는 경우도 있죠. 이때 줄눈 시공해 놓으면 곰팡이를 방지하고 물때가 생겼을 때 물티슈만 쓱 닦아도 아주 쉽게 닦이는데요. 누구나 쉽게 타일 줄눈 셀프 시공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벽면 줄눈 시공 방법입니다. 가급적이면 타일 사이 기존 백시멘트를 파내주는 게 좋은데요. 줄눈 제거기를 이용하여 힘들이지 않는 선에서 어느 정도만 파주세요. 근데 만약 너무 파내기 어렵다? 그럼 셀프로 할 때는 파내지 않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여튼 파내주었다면 깨끗이 청소해주시고 물기를 완전히 말려주세요. 물기가 있으면 줄눈이 제대로 안 붙을 수 있으니 물기를 바싹 말려주세요. 그 다음 타일 양옆으로 마스킹 테이프를 해줍니다. 벽면용은 흐르지 않아야 해서 꾸덕하기에 한번 펴줘야 하는데요. 이때 타일을 묶고 번질 수 있으니 마스킹 테이프를 해주어 타일을 보호해주면 됩니다. 테이프 작업을 할 때는 커터칼을 대고 톡하고 잘라주면 쉽게 테이핑 작업을 할 수 있답니다. 테이핑까지 다 해주었다면 젠틀한제들 벽면용 줄눈제를 섞어주시면 되시는데 색상은 타일에 어울리거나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여튼 배송 온 걸 전부 다 넣고 충분히 섞어주세요. 잘 안 섞이면 줄눈제가 안 굳을 수 있으니 충분히 섞어주시고 공병에 생크림 짜듯이 짜주고 공병 꼬다리는 타일 사이 크기에 맞게 사십오 도 각도로 잘라주세요.
그 다음 과하지 않게 쭉쭉 싸주면 됩니다. 너무 천천히 하면 굳어서 사용 못할 수 있으니 빠르게 싸주시고 다 싸주었다면 손이나 헤라로 일정하게 펴주세요. 다 펴주었다면 마스킹 테이프를 바로 제거해주시면 됩니다. 시공할 때 한 번에 다 쏘고 그 다음 펴주고 테이프 떼어주는 식으로 하면 굳어서 사용하지 못하는 거 없이 성공적으로 벽면 줄눈 시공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어때요? 깔끔하죠? 사실 몇 번 해보시면 이렇게 테이프 없이도 할 수 있는데 셀프로 하시는 거니 귀찮더라도 마스킹 테이프 해주시는 걸 권장드릴게요. 다음은 바닥 줄눈 셀프 시공 방법인데요. 마찬가지로 파내주고 청소해준 다음 물기를 바싹 말려주시면 됩니다. 파내기 어렵다면 파내지 않고 흐르지 않게 하셔도 되며 셀프로 하는 것이니 최대한 힘들이지 않고 끝까지 다해서 성공하는 시공이 되시는 게 좋을 거예요. 다 파주고 물기까지 말려주었다면 젠틀한드들에서 바닥용 줄눈제를 구매해주세요. 색상은 타일에 어울리거나 취향에 맞는 걸 선택해주시고 종이컵에 줄눈제와 펄을 전부 다 넣고 충분히 섞어주세요. 다 섞어주었다면 공병에 따라주시고 꼬다리는 타일 사이 크기에 맞게 사십오 도 각도로 잘라주신 다음 살짝 부족한 느낌으로 쭉쭉 빠르게 싸주세요. 너무 천천히 하면 굳어서 사용하지 못할 수 있고 살짝 부족하게 싸주어도 줄눈제가 자연스럽게 퍼져 채워지기에 쉽게 시공할 수 있답니다. 그 후 살짝 부족한 부분에만 추가적으로 싸주시면 바닥 줄눈 셀프 시공도 쉽게 할 수 있답니다. 이렇게 줄눈 시공 해놓으면 타일 사이가 코팅되기에 오염이 생겨도 물티슈로만 닦아도 쉽게 닦이고 폴리우레아 줄눈제가 곰팡이 방지 항균작용을 하기에 곰팡이의 침투를 막아주고 더 쾌적하고 청결하게 화장실을 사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전문가도 현장에서 사용해서 안 떨어지고 오래가는 젠틀한이들 줄눈 셀프 시공 줄눈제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게요. 오늘은 금가고 깨진 타일을 셀프로 보수하는 세 가지 방법과 곰팡이를 방지하고 청소를 쉽게 해주는 줄눈 셀프 시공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저희 사무실 화장실을 보니 타일이 다 깨져 있고 금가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따로 관리하는 분이 없는 그런 상가이다 보니까 저희가 <laughs> 세입자임에도 불구하고 청소하고 유지 보수하고 있는데 타일이 계속 더 깨지는 것 같아 보수하는 김에 우리 구독자님께도 알려드리기 위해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답니다. 타일이 깨지거나 금이 있다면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해보시고 청소를 쉽게 하고 곰팡이가 안 생기는 줄눈 셀프 시공도 도전해보시기 바랄게요. 마지막으로 둘째가 태어난 지도 한 달이 넘었는데 참 볼 때마다 신기하고 감사하더라고요. 한없이 이쁘다가도 두 명이나 잘 키울 수 있을까 싶고 저도 동생이 있는데 우리 남매를 잘 키워주신 부모님께도 감사하더라고요. 제가 받은 사랑을 우리 아이들한테도 잘 흘려보낼 수 있도록 노력해볼게요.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도 가족과 함께하는 이 순간을 감사함으로 또 행복함으로 가득 채워보시길 바랄게요. 앞으로도 타일 셀프 보수뿐 아니라 치약을 활용한 청소 꿀팁을 알려드릴 예정이니 구독하시고 저를 청소 도우미로 고용해보세요. 어때요? 많은 도움이 되셨을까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더 쉽고 재미있고 또 하고 싶은 청소 꿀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